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주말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이들과 눈맞춤하고 모기 두 방 물리고 <laughs> 그리고 들어와서 이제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전시를 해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이죠. 신제품도 나와 있고 한 아이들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수목화분이죠. 정말 요 수목화분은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어서 다육머니들이 또 깔끔하다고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 다음에 화려하지는 않지만 자연 그대로의 예쁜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또 다육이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다 앞에 수목 화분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약간 여기는 전이 위로 이렇게 올라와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잡기도 편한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8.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6cm, 전체는 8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물구멍 귀엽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다 하나같이 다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5가지 칼라. 개당 8,000원씩 5개 하면 40,000원이죠. 요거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 수목 화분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140방 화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다 이렇게 예쁘게 잔잔한 꽃, 잔잔한 꽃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이 보시면 코스모스도 있고요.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똑같은 꽃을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구분을 해놔서 해놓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약간 핑크색이에요. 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6.5cm, 전체는 7.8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죠. 굉장히 귀여워요. 저도 요 140방 작은 캔디 화분도 쓰고 이렇게 예쁜 꽃도 심어보지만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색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개당 10,000원씩 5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요 화분은 해령도에서, 해령공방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디가 나왔어요. 요즘 또 핫한 아이들을 친다고 하면 우리 다육이 에어니움 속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데리고 오시죠. 근데 마땅하게 좀 약간 농분에다가 딱 멋있게 심어 주시면 좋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농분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다리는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되어져 있고요. 통기성 있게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띠뚱거리지 않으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안정감 있게 놓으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가벼워요. 그렇게 유약 처리도 많이 안 돼 있고요. 19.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9.5cm, 전체는 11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 바디가 참 예쁘죠. 약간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은은하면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는 약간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보라색. 요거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약간 다리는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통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요 해령도의 공방 거예요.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러면 4개에 40,000원이죠. 이렇게 다시 한번 요거 재드리면요. 요거는 10, 20이고요. 내경 사이즈는 9.5cm, 전체는 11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에어니움 속이나 그 다음에 하월시아 아이들, 좀 묵은둥이 아이들, 하월시아는요 뿌리가 깊기 때문에 이렇게 농한분에다 심으셔도 아주 멋있습니다. 요거 3번 개당 10,000원씩 4개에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서영공방 아이들이에요. 정말 서영공방에서 이렇게 예쁘게 와인잔, 저는 그 아포카토 그릇처럼 여기에다 아이스크림 놓고서 에스프레소를 딱 담아 가지고 놓은 그런 아이스크림 통 같아요. 너무 예쁘죠? 딱 하얀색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들을 안에다가 이렇게 놓으셨어요. 그리고 다 요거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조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다 조각을 판 다음에 이렇게 꽃에 이렇게 예쁘게 옷을 입혀놨답니다. 이렇게 색감이 참 고급지고 예쁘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괜찮고 우리 움직일 때 이렇게 딱 들고 다니셔도 딱 좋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1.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걸이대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서 다 키들이 높이가 비슷비슷하면 아이들을 좀 놓기가 불편하시잖아요. 좀 아이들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랬을 때 이렇게 놓으시고 밑에다가 작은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다리만 보이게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쪼르륵 놓으시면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 서인경 화분이죠. 요거는 사각이에요. 사각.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사각. 이렇게 작은 사각으로 되었다가 이렇게 쭉 나팔꽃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사각이죠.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요거 색감이 참 고급지죠. 아주 색감이 정말 고급진 그런 아이들. 그 다음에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요. 물마름 잘 되겠죠. 통기성도 있겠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다리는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9.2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5cm, 전체는 9.5cm, 아니죠, 10cm죠. 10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정말 깔끔하고 예쁜 그런 스타일이죠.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6개죠. 6개인데요. 60,000원인데 할인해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몇 세트 남지 않았어요. 요거는 6번, 아니 5번에 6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도 서인경 화분이에요. 요거는 아까는 조금 작은 사이즈에다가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큐빅도 박혀져 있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색감도 또 이런 식으로 하나같이 정말 예쁘고 멋스러운 칼라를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아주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큐빅 장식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마 서인경 화분에서는 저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저렴한 화분에도 큐빅이 아마 박혀져 있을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5cm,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요. 10cm 나오고요. 전체는 11.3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 더 재드리면요. 네, 9.7cm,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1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정말 예쁘죠? 서인경 화분은 똑같은 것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색감을 칠하기 때문에 색감이 똑같이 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제가 골고루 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 5개 개당 12,000원씩이에요. 요거는 조금 아까 5번 거보다는 조금 더 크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12,000원, 5개 60,000원인데요. 55,000원에 11,000원으로 계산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이었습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너무 예쁘죠. 정말 하나같이 아이들이 코사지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다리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이에요. 이렇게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색감이 참 예쁘죠. 그런데다가 이렇게 잘 되어져 있어요. 근데다가 요거는 정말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괜찮고 군생 아이들을 심어 나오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아마 이 화분은 유튜브에서 제가 제일 먼저 공개하는 그런 화분이죠. 요거 9.5cm, 내경 사이즈 7cm, 전체는 8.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 요 빨간색도 굉장히 예쁘네요. 요거 9.5cm, 7cm, 8.5cm 나오는 요 화분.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요거는, 아이고, 화변이 흔들렸네요. 요거는 그대로 가격 60,000원에 제가 드리고요. 서비스 하나 드릴 거예요. 서비스는 짠! <laughs> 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선물로 요거 개당 8,000원에 제가 지금 드리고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하얀색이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거 하나 서비스로 드리면서 요거 7번 5개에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신랑 신부예요. 신랑 신부 너무 예쁘죠? 근데다가 요거 약간 농분이에요. 요거 농분이고요. 예쁘게 꽃다발 이렇게 들고 있고요. 면사포에다가 턱시도 있고 정말 귀여운 화분이죠. 이렇게 예쁜 화분, 조금 농한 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한 14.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cm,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이쁘죠. 물구멍 다리 4개로 되어 있어서 띵뚱거리지 않는 그런 화분이죠. 하얀 면사포에다가 핑크색 옷을 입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수입 아닙니다. 요거 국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귀엽죠. 교복 입었던 우리들 시대에 이렇게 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남자아이, 그 다음에 여자, 학생, 가방 좀 보세요. 가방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들고 다녔던, 요즘은 다 아이들이 가방을 메고 다니는데 저희 때는 이런 가방을 들고 다녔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한 10.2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아까 그 롱분이랑 똑같아요. 8cm, 전체는 9.5cm 나오는 요런 화분 두 개. 네, 요거는 개당 16,000원, 16,000원. 그럼 32,000원. 요거만 구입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12,000원, 12,000원, 24,000원. 다 합치면 56,000원이에요. 56,000원에다가 6,000원짜리 아이 두 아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6,000원짜리 두 개 하면 12,000원이에요. 그러면 전체 하면은 68,000원 되는데요. 제가 58,000원에, 56,000원에 이렇게 몽땅 드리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민공방 화분이에요. 정말 이번에 민공방 화분에서 진짜 예쁘게 나왔죠. 아마 요거 굉장히 가벼우면서 색감도 그렇고 이렇게 장미꽃으로 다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유약 처리도 많이 안 되어져 있어요. 근데다가 여기는 또 장미로 되어져 있고 이렇게 빗살무늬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아, 너무 하나같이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도 이렇게 가벼워요. 색감도 이번에는 특이하게 이렇게 민트색도 나오고요. 요건 흰색이에요. 이렇게 다 수제로 만들어서 물구멍이 참 정말 크게 뚫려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손이 많이 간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8.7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8cm, 8cm 정도 나오네요. 8cm, 그 다음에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오늘 여기 앞에는 코사지를 제가 다양하게 놨어요. 이렇게 원하시는 것도 있으면 또 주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근데 요거는 하나에 19,000원씩이에요. 그러면 3개 하면 57,000원, 3개에 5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요, 요거는 두 개는 직사각이고요. 요거는 정사각이에요. 근데다가 앞에는 코사지가 좀 틀리게 되어져 있죠. 노란 장미, 보라 장미, 빨간 장미 이렇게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바탕 색깔 바디도 다 틀리게 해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색감을 이런 식으로 제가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위로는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요거 정사각 먼저 재드리면요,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cm, 정확하게 가운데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7cm, 전체는 10cm 나오는 이런 화분. 요것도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개구리 다리로 되어 있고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바깥 걸이대, 이제 천천히 바깥 걸이대에다 내놓으셔도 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요거는 직사각이죠. 요거 사이즈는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높이는 정사각이든 직사각이든 높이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내경 사이즈가 틀린 거예요. 9cm, 8cm 되는 이런 아이 다 프릴로 되어져 있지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것도 색감이 아주 굉장히 고급지게 나왔어요. 갈색 톤으로 되어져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요것도 한번 재드리면요, 높이는 8.5cm 정도 나오고요. 요거 9.5cm 나오고요. 요거는 7.5cm 나오는 이런 화분. 개당 19,000원씩 3개에 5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도 맹공방 화분이죠. 요번에는 이렇게 직사각이에요. 직사각, 직사각.
두 개, 두 개. 그래서 앞에 코사지 좀 보세요. 핑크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준비했어요. 종류별로 제가 지금 민공방 화분 아이들 쭉 데리고 나왔는데요. 아이들 보시면 코사지라든가 그 다음에 이렇게 색감들이 틀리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cm, 전체는 10.5cm 정도 나오고요. 7.5cm, 9.5cm 나오는 직사각이에요. 정사각 아니고요. 여기가 조금 넓지요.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창을 심어도 되고 묵은둥이 아이들 심어도 된답니다. 이렇게 유약 처리 많이 되어져 있지 않고요. 여기는 다 이렇게 빗살무늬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그 다음에 물구멍 아주 넓게 되어져 있죠. 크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다리는 코끼리 다리로, 아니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개당 19,000원. 그러면 4개 하면 76,000원 나오죠. 제가 여기에다가 요거 12,000원짜리, 요거 12,000원짜리 아이 하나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면서, 그러면은 원래는 88,000원인데요. 76,000원에 이렇게 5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네, 12번입니다. 12번도 민공방 화분인데요. 11번은 직사각이었다면 요거는 정사각이에요. 키 높이는 8.5cm 정도 되고요. 여기가 정사각형으로 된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 다음에 색감은 이렇게 핑크색. 요거 처음 나온 색감이에요. 정말 이렇게 굉장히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 파란색. 그 다음에 이거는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프릴로 되어져 있으면서 복주머니 형식이에요. 아마 택배가 11일까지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추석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아서 미리미리 추석 때 분갈이 해야지 하고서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8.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제가 색감을 골고루 넣어드렸죠. 요거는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색감 틀리게 놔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코사지가 조금씩 틀려요. 색감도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큐빅 장식 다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4개 개당 19,000원씩. 요 민공방 화분은요, 요 화분은 DC가 되지 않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해서 제가 요거 12,000원짜리 선물 하나 끼워서 이렇게 드리면서, 원래는 88,000원인데요. 76,000원에 우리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2번이었습니다. 정사각형, 직사각형 구분해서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혼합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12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고요. 이제 11일까지밖에 택배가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추석 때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하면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거 빨리 주문하셔서 추석 전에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